현대엔지니어링이 지난 이십일일 기프트하우스 시즌 사의 일환으로 전남 장흥군 재난위기가정 주민들에게 자체 개발한 모듈러 하우스 다섯 채를 단지형으로 기증했습니다. 전남 장흥군 안양면 당암리에서 진행된 입주식에는 정종순 장흥군수 등 장흥군 관계자와 현대엔지니어링 관계자들이 참석해 입주민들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했습니다. 기프트하우스 캠페인은 주택 노후화가 심각해 재난위기에 처한 가정에 자체 개발한 모듈러 주택을 기증하는 현대엔지니어링의 대표 CSV 활동인데요. 지난 이천십오 년 충북 음성에 네 채를 기증한 시즌 원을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시즌 투에서는 청송과 포천, 진안과 장흥에 총 여섯 채를 기증했으며 시즌 쓰리에서는 강원도 홍천에 여섯 채를 단지형으로 기증했습니다. 시즌을 거듭함에 따라 현대엔지니어링은 기프트하우스를 지속적으로 개선해왔으며 특히 이번 시즌 사에서는 주거동과 별도로 외부에 데크로 연결된 창고를 추가해 수납 공간을 대폭 늘렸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 일 현대엔지니어링 우즈베키스탄 지사는 고려인 일 세대들이 거주하고 있는 아리랑 요양원을 방문해 송년 행사를 가졌는데요. 우즈벡 지사는 고려인 일 세대 어르신들의 고향에 대한 향수를 위로하기 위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연말마다 요양원을 방문해 음식과 선물을 나누며 소통과 화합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